악녀 일기.
뭐 이렇게 많이 해줘. 허허, 일박 이일인데 무슨. 다 치웠습니다. 엄청나게 막 가지고 왔네. 아. 엄마랑 가면 이렇게 꽉 차요. 이거는 버려 놔두고 가야지. 이걸 어떻게 두고 가나. 다 닫고 끝. 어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마랑 엄마 고향 고성으로 갑니다. 네, 할머니 한번 뵙고 바로 그거 뭐지? 조개 주우러 가려고요. 근처 작년에도 갔는데 음, 한번 다시 엄마가 가고 싶다 해서 음, 급 갑니다. 평일에 가는데 사람이 저 저번에 주말에 갔는데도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 평일이니까 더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준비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더워. 애취 출발하려고요. 엄청나게 짐이 많습니다. 그래, 그래도 전보다는 좀 많이 깨끗한 편이에요. 어, 엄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. 안 나오네 아직까지.
악녀 일기.
많다. 먹을 만큼만 해. 응.
안에 뭐고?
토마토, 토마토, 깻잎. 까고, 어, 뺑 돌아가야지. 예. 예. 그 팔십, 팔십이 킬로 있다. 엄마 통닭 좋아하는데.
응. 삼겹살 더 좋아했잖아. 내가 왜 할매 닮았다니까 입이. 너무 더워서 이걸 꺼내야겠어요. 시원한 물 깡깡 얼어왔는데 이것도 필요할 것 같아. 와, 금방 물에 헹궜어요. 물에 헹구고 얼음도 준비했거든요. 뭐 얼음 크게는 아니고 이 정도? 음, 충분할 것 같네요. 이 정도면. 공기가 두 개네. 칠십이 시간 간다니까 시원한 물이 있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커피 먹을 때 필수일 것 같아요. 아, 너무 더워요. 엄마는 저기서 물놀이 하고 계세요.
아, 더워. 미치겠어요. 여름에는 차박은 절대 아닙니다. 아, 시원해. 와, 진짜. 작년에도 여름에는 차박을 안 다니려고 했는데 요번에 또 작년 이만 조금 더 추웠을, 너무 늦 여름이었나? 그때 작년에도 여기 왔었거든요. 그 지역은 다른 곳인데, 다른 곳인데 여기 엄마, 그러니까 외할머니 보고 할아버지 보고 인사드리고 했는데 딴 거 안 했어. 땀이 진짜 뻘뻘 내립니다. 지금 원래 반바지 잘 안 입는데 더워서 안 되겠어. 뭐 옷이 막 다 달라붙어. 아, 진짜 시원한 물에 샤워하고 싶어요. 엄마는 지금 바다 속 안에 들어가 있는데, 아, 오늘 제가 그거 뭐지? 타, 샤워 텐트를 안 가져와갖고 꼭 하나씩 빠뜨린다니까 이렇게. 아, 그래갖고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참고 있습니다. 치킨요. 혼자 혼술하고 있습니다. 덥다 더.
오늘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여름에는 어, 진짜 못하겠습니다. 이거 사람 죽을 것 같아. 지금 밥, 밖에도 밥을 하고 있는데 오늘 밥솥을 안 가져갖고 완전 지금 바람은 좀 불고 있는데 너무 더운 바람이잖아. 에어컨도 안 들고 왔어요. 일단 통닭 먹고 밥을 해야 될 것 같아. 한 잔만 먹고 이제 그만 먹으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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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해야 돼. 더워 뒤지겠다. 숨을 못 쉬겠네요. 뜸들이면 되겠다. 아, 뜨거라. 너무 더워요. 아, 집이 최고다. 지금 덥다는 소리 지금 천 번 넘게 한 것 같아. 이거는 하는 게 아니라고 봐요. 이 차박 이거 아니다. 여름에는 자, 작년에도 이렇게 계속 징징거렸잖아요. 어, 요번에도 계속 징징거릴 것 같아. 먹은 만큼 되지 왜 이렇게 많이 했노? 오리고기 갖고 왔거든요. 아, 그 부추 이거 이모 집에 가갖고 부추 떼왔어요. 엄마가. 이 끝에가 말라 비틀어졌네. 이게 왜 넣냐면 이러면 완전 꺼져요. 꾹 눌리면. 일단 일단 삼 단까지 되는 것 같아. 갖고 이렇게 돼요. 아주 예쁩니다.
엄마는 저기서 안 보여요. 저기서 조개 줍고 있는데 저는 엄두가 안 납니다. 아, 샤워 텐트만 가져왔어도 이런 일이 없는데 그냥 물에 들어가고 싶은데 저 물로, 물에 들어가는 거 좋아하잖아요. 아고 저기 뽀래도 해도 시원하니까. 아, 살이 너무 뜨겁고 죽겠어요 지금. 징징징 징징. 여러분, 여름은 차박은 절대 하지 마요. X X X. 너무 더워요. 이걸 안고 자야겠어. 그냥 하면은 물이 질질 흘리니까 이렇게 감아, 감아갖고 수건이 좀 젖으면 좀 시원하지 않겠어요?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절대 안 나온다. 아, 더워. 통닭 아직도 안 먹고 있어. 엄마인가요? 뭘 저렇게 메고 오지? 우리 엄마 맞나? 맞는 것 같은데. 뭘 저렇게 많이 갖고 왔어? 맞네. 부지런한 엄마. 혼자 청각을 완전 많이 뜯어왔네요. 청각 냉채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북북 들어간다. 욕심 많은 우리 어머니. <laughs> 청각 잃어버려갖고 찾고 왔네요. 아,
바닥에 해먹는 거 쉬고 해서 애그로 해먹는 거 안 배웠다.
무치 갖고
응, 따보따보 물이 나오고도
이 동네, 이 동네 아줌마 같은데.
모르노.
엄마. <laughs> 어디 있는가 이거 엄마 말이야. 이 동네 주민 같은데.
그리고 한 응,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그렇더라.
응. 아, 바람이 많이 분다.
그 막장하고 오라.
저 뭐 하네. 어, 또 시원하다. 바람이 많이 불어가 고기를 못 구고. 구웠어. 차 안에서 구웠어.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. 그 뜨거운 바람. 먹읍시다. 엄마 얼굴이 완전 익었다. 근데 여기하고 또 포항하고 또 다, 다르다 또. 느낌이 틀리네. 왜 뭐 달라고?
근데 내가 사진이 이상하나?
안 이상하다.
멀리서 찍어라.
<laughs> 안 이상하다.
안 보이더라.
더위 먹었어요. 눈물이 계속 나. 응? 좀 자야겠어. 와, 무섭노. 이 물이 왜 저렇게 무서워?
해가 안 안 올라온다.
엄마는 차박은 어떻게 생각해?
차박은
응.
빡
지금 딱 다, 다니기 좋다. 덥기 전에 정리해야겠다. 와. 너무 더워서 촬영 안 했어요. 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올해 여름 차박은 여기서 끝. 가을에 만나요. <laughs> 절대 못한다.
악녀 일기.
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.